우리가 누군가를 만나려면 시간을 정하고 장소를 정하고 그 약속된 시간에 약속된 장소에 가야 합니다. 그리고 무한정 만날 수 있는 건 아니고 적당한 어떤 시간 동안 만나고 오죠. 만약 우리가 만나는 대상이 굉장히 좀 높은 분이라면 쉽게 만날 수 없습니다. 미리 뭐 비서실 같은 데로 메일을 보내서 약속 시간을 잡고 또 그 앞에 가서 기다리고 있다가 들어오세요 그러면 들어가 가지고 잠깐 만나고 얼른 나오는 게 보통 만남이죠. 자, 그렇다면 온 우주를 지으신 하나님, 하늘의 해와 달과 별을 만드시고 또 성경에 나온 것처럼 바다를 가르시고 또 광야 가운데 길을 내시고 반석에서 샘물이 터지게 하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을 다 주관하고 계시는 만왕의 왕, 온 우주의 주인 그분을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더욱이 우리는 누굽니까? 온 우주 가운데 먼지만도 못한 아주 작은 존재입니다. 이런 우리가 만왕의 왕, 우주의 주인을 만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놀랍게도 아무 비서나 이런 사람하고 약속할 필요 없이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냥 찾아가면 되고 부르면 됩니다. 이 놀라운 특권, 온 우주의 주인을 우주의 먼지만도 못한 우리가 바로 가서 만나고 아무 때나 찾아갈 수 있는 이 놀라운 특권, 그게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는 특별히 하나님께 이야기한 다음에 그때 시간 정해놓고 만나는 거 아닙니다. 아무 때나 한밤중이고 새벽이고 그냥 하나님을 찾아가면 됩니다. 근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그때마다 아, 왜 이렇게 새벽에 오니? 왜 이렇게 밤중에 오니? 왜 이렇게 자주 오니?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마다 기뻐하시고 우리와 대화하기를 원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게 기도입니다. 우리 이런 놀라운 기도의 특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기도를 안 할까요? 왜 기도가 잘 안 될까요? 제일 중요한 이유는 어떻게 기도하는지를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얘기해요. 저는 다락방 다 좋은데요, 한 가지 때문에 제가 다락방을 잘 안 가고 싶습니다. 뭔데요? 순장님이 기도시킬까 봐. 의외로 그런 걱정 때문에 다락방에 가기를 두려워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꽤 신앙생활 하신 지 오래되신 분인데 앞에 나와서 대표 기도하세요. 눈앞이 새카매진다, 이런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심지어 저는 어떤 분이 기도하다가 너무 긴장해서 쓰러지는 것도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왜 우리는 이 기도를 이렇게 힘들어할까요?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어봤습니다. 예수님, 기도를 어떻게 하는 게 좋습니까? 우리한테 좀 가르쳐 주십시오. 저는 그걸 처음 제안한 제자가 누군지 모르지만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 제자가 우리 주님께 그렇게 말했기 때문에 주님께서 어떻게 기도하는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기도가 우리가 자주 드리는 주기도문이라고 하는 이 기도문입니다. 기도를 잘 못하시는 분은 처음에는 주기도문을 천천히 암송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주기도문을 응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이렇게 먼저 하나님을 부르는구나. 그럼 나도 하나님을 불러보자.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주기도문의 순서를 따라서 한번 기도하다 보면 어느새 나도 모르는 사이에 기도를 하는 사람이 되게 됩니다. 어떻게 기도하는지를 알게 되고 무엇을 구해야 되는지도 알게 되는 거죠. 자, 오늘은 이 짧은 시간 안에 주기도문을 한번 빠르게 지나갈 텐데요. 내가 기도를 잘 못한다 이런 분들은 이 주기도문 한 문장을 말씀하고 나도 거기에 비슷하게 내, 내 식의 고백을 드리고 또 내가 원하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같이 기도를 한번 연습하고 훈련하고 어, 그러면 좋겠고요. 또 내가 열심히 기도하는 분이라면 과연 내 기도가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 거기에 맞는 기도인가 한번 점검해보는 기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주기도문 제 첫 시작은 이렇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막연한 누군가에게 기도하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대상, 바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기도하는 겁니다. 고사 지내는 분 보고 지금 누구에게 고사 지냅니까? 대부분 그들은 잘 모릅니다. 아예 생각지도 않습니다. 누군가에게, 누군지는 모르지만 누군가가 우리의 정성을 보고 우리 기도를 들어줄 거다. 우리의 기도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정확하게 기도의 대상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주기도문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부릅니다. 하늘에 계신 분이라는 겁니다. 그 말은 저 공중 어디엔가 있는 분이란 말이 아니라 이 땅에 사는 우리와는 비교할 수 없는 크고 광대하고 놀라운 능력을 갖고 계신 그런 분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분을 뭐라고 부릅니까? 우리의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그냥 우리 어린 아이가 자기 아빠에게 막 아빠 하고 달려가서 어, 안기고 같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친밀하고 우리 곁에 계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 그냥 그 품에 안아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자, 처음 기도를 시작할 때 이렇게 하나님을 부르는 거예요. 근데 나는 또 나에게 좀 더 와닿는 어떤 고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 뭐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뭐 이렇게 부르고 기도를 시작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드디어 기도가 시작됩니다. 첫 번째 기도는 이겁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거룩히 여김을 받으라고 기도하면 거룩해지고 안 하면 안 거룩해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기도하건 안 하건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는 건 뭡니까? 거룩하신 하나님임을 내가 인정하고 고백하고 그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사야 육 장에 보면 이사야 선지자가 성전에 들어갔다가 그곳에 임재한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천사들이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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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송하고, 그때 이사야는 자기 입술이 부정하고 자기가 죄인임을 깨달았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기도는 이런 겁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과 죄인인 내가 만나는 거예요. 내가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예요. 비록 초라한 죄인의 모습이지만 그 하나님 앞에 서서 이런 나를 받아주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찬송하는 것이 기도의 첫 번째 내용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이게 우리의 첫 번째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기도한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뭔가 하면 기도만 하는 게 아니라 기도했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오래전에 상영된 친구라는 영화에 보면 아주 그 기억이 오래 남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떤 선생님이 아이들을 막 때리면서 너가 아버지 뭐 하시노? 이렇게 물어보는 장면이 나옵니다. 너 아버지가 누구길래 너 이렇게밖에 못 배웠냐? 이렇게 그 굉장히 아버지를 비하하는 그런 어, 잘못된 체벌이잖아요. 자, 우리가 세상에 나가면 사람들이 우리에게 물어보는 거죠. 당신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말하는데 당신들의 아버지는 어떤 분입니까? 이렇게 물어볼 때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겠습니까? 우리가 방금 기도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그렇게 기도했다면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드러나야 됩니다. 그래서 이 주기도문은 한편으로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이지만 한편으로는 하나님께 내가 약속하는 내용이에요. 거룩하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제가 그 아들답게, 그 딸답게 그렇게 살아가겠다고 하나님 앞에 약속하는 그런 기도이기도 한 겁니다. 이어서 나오는 두 번째 기도는 나라가 임하시오며라는 기도입니다. 여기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도록 기도합니다. 나라가 임한다는 말은요, 하나님의 나라가 내 삶 가운데 임한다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 뭔가 하면 하나님이 나의 왕이 되셔서 나를 통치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통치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럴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난지 아십니까? 놀랍게도 하나님의 나라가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내 삶이 천국과 같은 삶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본 것처럼 우리는 지금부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천국을 경험하기 시작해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경험할 수 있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내 삶 가운데 임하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 그때부터 내 삶이 천국이 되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 가정의 식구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거예요. 남편은 자기 생명 다해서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는 남편을 주님께 하듯이 정말 공경하고 존경해주고, 부모는 자녀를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고, 자녀들은 주님 앞에 순종하듯이 그 아버지 어머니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고, 그리고 내가 직장에 가면 우리 회사의 동료들을 정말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고, 그러면 내 삶이 그냥 천국인 거예요. 우리 가정이 천국이 되는 거예요. 왜 가정이 막 지옥 같습니까? 왜 맨날 싸우고 지지고 볶고 막, 막 이혼하니 마니 맨날 왜 그럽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않으면요, 굳이 애쓰지 않아도 그냥 지옥 같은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통치 안으로 들어가면 우리 삶에 천국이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내 삶 가운데 임하기를 원합니다. 이 기도를 응용해서 기도해 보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통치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겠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정말 우리 가정을 변화시켜 주십시오. 저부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어서 드리는 세 번째 기도는 뜻이 이루어지이다 라는 기도입니다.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보통 우리가 기도하면요, 내가 원하는 걸 하나님 앞에 갖고 와서 하나님 이걸 해주세요, 안 해주시면 저 이제 교회 안 다닙니다, 막 하나님을 협박하고 조르고 매달리고 이걸 기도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는 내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그럼 주님의 뜻이 뭡니까? 뭐 성경에 주님의 뜻이 여러 가지 나옵니다만 대표적으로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에 보면요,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주님의 뜻은 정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사람들에게 영생을 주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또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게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 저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실 뿐만 아니라 정말 항상 기뻐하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그런 복된 삶, 풍성한 삶 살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자, 이게 중요한 게 뭔가 하면요, 이제 정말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하기 시작하면 내 삶 속에서 내가 원래 기도할 때 원했던 그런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역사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때 여러분은 정말 왜 하나님이 내 기도를 안 들어주시나가 아니라, 아, 내가 원하는 것 말고 하나님이 진짜 원하는 뜻, 그 뜻이 내 삶에 이루어질 때 이게 얼마나 풍성한지 깨닫게 되는 거죠. 예수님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까지 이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원하시면 이 잔을 좀 옮겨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몇 가지 기도는 전부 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였다면, 이제부터 나오는 네 번째 기도부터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구하는 겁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는 이거죠. 하나님, 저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 일용할 양식은요, 오늘 먹고 살 만큼 필요한 양식을 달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의 기도에 비해서 너무 소박한 기도 아닙니까? 하나님, 정말 저 빌딩을 주십시오, 집을 주십시오. 우리는 굉장히 큰 걸 놓고 기도하는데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는 일용할 양식을 달라는 거예요. 일용할 양식을 제일 잘 설명해 주는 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만나를 먹은 겁니다. 아침에 나가면요, 만나가 내려져 있어요. 그걸 먹습니다. 그 광야 가운데 농사를 지을 수도 없고 어디 가서 뭘 사올 수도 없는데 밖에 나가면 만나가 내려 있습니다. 그걸 걷어와서 만나를 먹습니다. 나는 좀 이거 많이 좀 걷어놓고 쌓아놓고 먹어야지. 다 상하고 벌레가 먹습니다. 오늘 먹을 거는 오늘 하나님이 주십니다. 많이 쌓아놔도 다 쌓이지 않습니다. 이걸 하나님이 사십 년간 계속해서 훈련시킵니다. 그 전에 그들이 이집트에서 보고 배운 건 뭡니까? 이집트 사람들은 농사를 지어서 창고에 가득 쌓아놓고 그걸 먹습니다. 그들은 창고를 바라보면서 걱정 없네, 올 한 해 먹고 사는 거 걱정 없네, 저 안에 꽉 차있네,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만나를 먹는 사람은 쌓아놓을 게 없어요. 내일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면 우리는 굶어 죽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붙들고, 하나님, 내 인생, 내가 먹고 사는 문제, 내 모든 건강 하나님 다 아십니다. 하나님 책임지시고 저를 지켜주십시오, 먹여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용할 양식을 구한다는 건 딱 하루치만 주세요, 이렇게 구한다는 말이 아니라, 나는 내가 쌓아둔 그 무엇을 의지하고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바라보고 사는 그런 삶 살겠습니다 라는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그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라본 게 뭡니까? 막 그 창고에 쌓아두었잖아요. 그거 믿고 살았잖아요, 그들은. 근데 그게 어디서 나왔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동력을 착취해서 그걸로 그다 쌓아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거는 내가 누군가를 빼앗고 그렇게 해서 쌓아두고 그걸로 풍성하게 사는 삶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내게 부어주신 걸 갖고 베풀고 나누고 섬기는 삶을 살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중에 나는 새를 먹이시고 들의 백합화를 입히시는 것처럼 나를 책임지시는 분이십니다. 그걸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기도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비유 중에 그런 게 있잖아요. 한 부자가 엄청나게 농사가 잘 된 것 보고, 하, 이걸 어디다 쌓아둘까? 창고에 넣어야 되는데 창고가 부족하구나. 그래서 열심히 창고를 짓죠.
근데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오늘 밤 내가 너의 생명을 거두고 가면 그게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이게 예수님이 전해주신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 애굽의 질서를 깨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뭔가를 수탈하고 빼앗고 착취해서 쌓아두고 나만 오래오래 먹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내게 부어주시는 대로 내가 다 먹고 어차피 남으면 다 상하니까 또 나누어주는 삶, 이게 바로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는 그 사람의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모든 필요를 아십니다. 채워주실 그분을 온전히 신뢰하면서 바라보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다섯 번째 기도는 바로 이런 겁니다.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그런데 이 기도를 잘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그럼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우리가 죄를 안 사해 주면 하나님도 우리 죄를 용서 안 해주나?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사실 우리가 용서하는 것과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는 것 사이에 밀접한 연관이 있는 건 확실합니다. 좀 논리적으로 정리하면 이런 겁니다. 먼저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신 그 은혜로 지금 예수를 믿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해 주는 건 뭔가 하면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은 사람임을 증명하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를 용서해 주는 거 보니까 아, 저 사람 하나님 용서받은 거 맞네, 이렇게 증명하는 거예요. 거꾸로 내가 만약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하고 막 버티고 있다면 질문 던져봐야 돼요. 나 정말 용서받은 사람 맞나? 질문을 던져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해 주신 그 기쁨과 감격으로 살다 보니 나도 누군가를 용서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런 삶을 살다가 나도 또 중간중간 하나님 앞에 죄를 지으면 하나님 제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사실요, 내가 진짜 용서가 안 돼갖고 막 힘들어하는 사람은 주로 내 가까이 있는 사람일 때가 많아요. 우리 아버지, 뭐 우리 가까운, 뭐 때로는 바로 우리 윗집 사람, 맨날 밤 열두 시에 뭔가 두드리는 그 사람, 또 뭐 내가 자주 만나는 사람, 교회에서 가끔씩 만나는 사람, 이런 분들이 사실 용서가 안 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요, 놀라운 사실은 용서받지 못한 사람은 두 다리 뻗고 잡니다. 용서하지 못한 사람은 잠 못 자고 괴로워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용서는 그 사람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말하면 나를 위해서 하는 겁니다. 주님은 용서가 힘들어하는 우리를 위해서 아주 재밌는 비유를 들려주셨는데요. 일만 달란트 빚진 사람이 주인으로부터 그걸 다 탕감받습니다. 자기 힘으로는 갚을 수 없는 어마어마한 천문학적인 그 액수의 빚, 제가 뭐 어림잡아 계산해 보니까 한 육조 정도 되겠더라고요. 육조.
별로 많은 것 같지 않잖아요. 차라리 우리는 육천만 원이 더 많은 것 같은데 육조 정도 되는 이 어마어마한 빚을 탕감받은 사람이요, 백단, 백 데나리온, 요즘으로 치면 한 천만 원쯤 되는 걸 안 갚은 사람 멱살 잡고 너 갚을 때까지 감옥 가자고 막 끌고 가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계산해 보면요, 육십만 분의 일입니다. 육십만 분의 일 정도를 내가 해결하지 못했어. 이게 뭐 다른 말로 하면 계산되지 않는 어마어마한 죄를 용서받은 내가 다른 사람이 나한테 저지르는 작은 실수 때문에 그를 용서하지 못하고 멱살 잡고 가는 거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우리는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설명할 수 없을 만큼 엄청난 용서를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용서해 주셨습니다. 오늘 특별히 기도할 때요, 그동안 용서가 잘 안 되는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 솔직히 이야기하십시오. 하나님, 머리로는 용서하라는 거 알겠는데 제 감정이 따라오지 않습니다. 하나님, 오늘 기도합니다. 제 마음을 녹여주시고 움직여 주셔서 용서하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때 여러분 안에 놀라운 자유, 이전에 알지 못했던 놀라운 기쁨이 여러분을 찾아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어서 나오는 기도는 악에서 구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이런 기도를 해야 되는 이유가 뭔가 하면 이 세상이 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악의 배후에는 마귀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이 마귀는 에덴 동산에서 아담을 넘어지게 만들고 그를 에덴 동산 밖으로 쫓겨나게 만든 바로 주범입니다. 그 마귀가 아담을 유혹했을 뿐만 아니라 우리 예수님까지 넘어뜨리려고 와서 시험하던 바로 그런 존재입니다. 그 마귀가 지금도 때로는 광명한 천사처럼, 때로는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기려면 하나님 앞에 나서 기도해야 됩니다. 특별히 그런 기도하면 좋겠어요. 하나님, 저에게 성령의 전신갑주를 입혀주셔서 마귀의 모든 공격을 이겨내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그 에베소서 말씀에 보면 성령의 전신갑주가 쭉 나오는데 그 중에 수많은 수비를 위한 어떤 무기들이 필요하고요, 마지막에 공격용 무기로 알려주는 게 바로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저를 말씀으로 무장시켜 주십시오. 말씀과 기도로 마귀와 대항해서 싸워서 승리하는 그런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자주 하는 얘기죠. 승리는 습관입니다. 패배도 습관입니다. 패배하는 사람은 맨날 패배해요. 오늘 또 졌네, 또 졌네. 그러나 승리하는 사람은 늘 작은 승리를 경험하면서 나아가다가 더 큰 어려움 앞에서도 승리하게 됩니다. 다윗을 보십시오. 하나님만 의지하고 곰과도 싸워서 이기고 또 사자와도 싸워서 이기고 그 작은 승리를 경험하다가 어느 날 골리앗을 만났는데 진짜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고 나가서 승리한 그런 놀라운 이야기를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부활하셔서 마귀의 머리를 밟아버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힘입고 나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주님께서 승리하셨던 그 승리를 우리의 것으로 만드는 길은 딱 한 가지입니다. 내가 주님 손 붙드는 겁니다. 주님, 저는 약하지만 주님이 제 손 붙들고 나가시면 마귀가 한 길로 들어왔다가 주님과 함께하는 내 앞에서 일곱 길로 패망하여 도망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만 의지하고 나아갑니다. 그런 믿음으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이제 주기도문에 보면 마지막 송영이 나옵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사실 이 송영은 앞에 나온 여러 기도를 그냥 다시 한번 잘 이렇게 복습해 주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기도를 잘 못하겠다는 분은 이렇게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나는 그럼 하나님 어떻게 부를까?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또 주님이 하신 뭐 예를 들면 어, 용서해 달라는 기도를 한다면 하나님 저 누가 용서가 잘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거기에 맞게 또 내 기도를 하는 겁니다. 일용할 양식을 달라는 거, 하나님 나에게 꼭 필요한 거, 지금 제게 건강이 문제가 생겼는데 저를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요 기도와 내 기도가 잘 매칭되도록 기도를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정말 어, 기도를 잘 하시는 그런 분들처럼 나도 그렇게 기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